저도 나름대로는 그래도 계속 영어랑 친숙해지기 위해서 일도 외국인들하고만 일하는 거 하고 했는데 아, 너무 안 느는 거예요.
그렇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너무 비효율적으로 시간을 계속 쓰고 있었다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냥 내 삶을 그냥 외국인들과 붙여놓으면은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 안에서도 노력을 안 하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컨입니다. 안녕하셨나요? 오늘은 K-팝 리액션이 아닌 그냥 이제 저의 개인적인 브이로그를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들에 달리는 댓글들을 하나씩 다 봅니다. 어떤 분들은 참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냥 다짜고짜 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정말 진심 어린 이제 충고와 이제 조언을 이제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댓글들 보다 보면은 이제 악플 보면서 상처받다가도 또 이 좋은 또 선플 하나 보게 되면은 또 그 마음이 또 싹 낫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또 유튜브가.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댓글이 하나가 있어요. 영어 발음은 형편없지만 그래도 저렇게 자신감 있게 인터뷰하는 태도는 본받을 만하다. 제가 이 댓글을 보고 뭐 기분이 나쁘거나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맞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 사실 제가 외국인한테 다가갈 때 굉장히 두렵습니다. 저도 영어를 너무 못하거든요. 제가 영어를 잘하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가가는 것도 두려웠고 또 조금 이제 인터뷰할 때 내용이 좀 제한적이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어딜 가냐? 영어과외 선생님을 만나러 갑니다. Thank you. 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파라마타라는 지역이에요. 파라마타. 저번에 한 번 와보고 두 번째인데 여기가 아시아인이 되게 적습니다. 대부분이 저기 서양 쪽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그래서 좋더라고요. 외국인들이 많아서. 여기서 살면은 좀 영어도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은 곳에서 지금 몇 번을 반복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길을 못 찾겠어, 길을. 아, 찾았습니다. 드디어 찾았어. 혹시 저긴가? 뭐 브런치 맛집이라 그러더니 줄 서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파라마타에서 제일 유명한 카페래요. 안 그래도 아까 좀 왔는데 막 웨이팅을 하고 있더라고, 카페인데. 와.
저도 나름대로는 그래도 계속 영어랑 친숙해지기 위해서 일도 외국인들하고만 일하는 거 하고 했는데 너무 안 느는 거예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너무 비효율적으로 시간을 계속 쓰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냥 내 삶을 그냥 외국인들과 붙여놓으면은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 안에서도 노력을 안 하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유튜브 보면서 이제 문장을 만드는 방법도 보고 또 다른 사람이 쓴 표현들을 적어놨다가 그거를 그대로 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근데 문제는 전혀 새로운 표현이 나왔을 때 그거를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게 없는 거야.
음, 아, 외워서.
그 사람이 썼던 문장 그대로는 내가 외워서 쓸 수는 있지만 다른 표현을 내가 써보려고 했더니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너무 답답하고 내가 준비해간 그 문장이 끝나면은 더 이상 할 말이 없거든요.
요즘,
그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게 다 그냥 영상 속에서만.
아, 그럼요.
<laughs> 전 엄청 잘해가지고, 아, 뭐야, 잘하잖아. 기대가 되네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좀 팍팍팍팍팍 느는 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이게 영상에서도 그렇고 이제 보여지는 게.
근데 확 느는 건 안 느껴져.
그쵸. 아무래도.
주변에서 말해줘요. 왜냐면 내가 느낄 때는 나는 이렇게 성장하니까 내 친구는 내가 이렇게 성장할 때 여기 만났다 여기 만나면 다른 걸 알잖아요.
아, 그런가?
네, 나는 못 느껴요.
난 사실 지금 솔직히 말하면 1년 전이랑 지금이랑 나는 제자리 걸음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에요.
근데 그 필리핀 친구도 형 많이 늘었다고 계속 얘기는 해주더라고.
응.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 못 느껴요.
그래도 1년 동안 헛된 게 아니었구나.
네.
이 시드니 오랜만에 브이로그인데 좀 시드니 좀 예쁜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딱 들었을 때는 되게 좀 약간 토할 것 같은 맛인데 초콜릿 피자는 상상도 못한 피자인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네. 완전 핫한데?
여기서 파라마타에서?
아니요, 시드니에서?
시드니에서?
그게 여기로 이전한대요.
아, 진짜?
네, 달링하버 있던 게.
달링하버에 있었던 타운하우스가?
아니요, 파워. <laughs> 네.
파워?
어떤 뭐 전시장 같은 뭐 그런 거?
파워가 뭐야? 아, 진짜?
네.
별로 TMI네.
아, TMI죠. <laughs> 죄송해요.
<laughs> 묻지도 않았는데.
제가
뭐야, 왜 이렇게 길어? 맥스 브레너 초콜릿 바. 바, 초콜릿 바? 여기 또 맛집이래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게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바코드를 찍어야 됩니다. 이렇게 바코드를 찍으면, 자, 바코드를 찍으면 누르면 여기서 자, 이름을 적고 하는 거예요. 약간 찰리의 초콜릿 공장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다 초콜릿이래. 와. 초콜릿이네. 선생님과 이제 헤어졌고요. 다음 주부터 이제 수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를 이제 보고 한 달 동안에 이제 제가 얼마나 또 많은 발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좀 리뷰를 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바라기는 한 달 만에 팍 늘기를 바라는데 뭐 그게 욕심일 수도 있고 또 제가 얼마나 노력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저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느는지 안 느는지 한번 확인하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선생님 오늘 선생님한테 받은 이 자료들을 가지고 오자마자 이제 내주신 과제가 있거든요. 뭐 월요일까지 제출하면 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또 이걸 미루다 보면은 또 안 할 것 같아서 오자마자 오늘 과제 해서 제출을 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많아요. 와, 씨, 책만 지금 자료만 지금 5권이에요. 5권. 한 달 동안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뭐 개인적으로 선생님을 광고해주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예. 광고도 아니고 뭐 광고할 급도 아니고 단지 제가 너무 이제 갈급함이 있어요. 지금 영어를 너무 하고 싶어하는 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야지 더 많은 컨텐츠들도 해볼 수 있고, 사실 지금 외국인 친구들은 많아요. 예, 지금 같이 저랑 영상을 찍기로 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도 심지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하고 좀 더 좋은 컨텐츠들을 만들려면 일단은 제가 언어가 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언어를 좀 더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언어 실력을 늘린 다음에 그리고 또 재밌는 영상들을 외국인 친구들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